안녕하세요, 닥터호스입니다. 냉수 수도꼭지가 하나밖에 없을 때 두 개의 세탁기를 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렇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 온수가 나오는 곳에는 닥터호스 간편 원터치 급수 연결기에 엘지전자의 정품 세탁기 호스가 꼽혀져 있는 상태에서 냉수 부분에서는 두 개의 호스가 필요하거든요. 바로 닥터호스 T밸브인데요. 이 T밸브로 두 개의 세탁기 호스를 연결해 볼게요. 나사선 수도꼭지에만 사용할 수 있고요. 위쪽 부분을 고무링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고 안쪽에다가 체결해 놓습니다. 오른쪽으로 살살 하면 들어가고요. 방향은 자유자재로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손으로 살짝만 잡아주시면 되고요. 닥터호스 T밸브를 잘 조여줬고요. 어느 정도 고정이 된 상태에서는 밸브를 일단 잠궈주세요. 잠근 상태에서 아래쪽에는 닥터호스 육각형 커넥터를 끼워주겠습니다. 손으로도 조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닥터호스 세탁기 급수 호스를 연결시키겠습니다. 네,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고요. 왼쪽 편에는 닥터호스 황동 T밸브를 연결해 줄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쪽에 고무링이 있는지 확인을 해 보셔야 되고요. 연결을 하겠습니다. 네, 꽉 조여주시고요. 왼쪽에 온수수도꼭지 세탁기 급수 호스와 간격이 조금 필요한데요. 먼저 체결해 볼게요. 아, 조금 모자라네요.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T밸브를 위쪽으로 살짝 이동시키고 끼워 넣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 T밸브를 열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수도꼭지를 여신 후에 사용을 하시면 두 개의 세탁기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호스의 방향 수정이 필요할 경우에는 살짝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